야, 오늘도 태국은 덥겠다. 아, 근데 구름 예쁘다. 나가 봅시다. 열려라 참깨. 카페명가 아마존. 라떼 이엔컵. 저의 아침 라떼가 왔습니다. 맛있어. 이제 한 일주일간 못 먹겠네. 저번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밤에 한국으로 갑니다. 한국으로 가서는 그냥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개인 볼일이랑 이렇게 보면서 지낼 예정이고요. 딱히 뭐 영상 촬영이나 이런 거는 안 할 계획이에요. 뭐 다 싼 건 아니지만 가방도 거의 다 싸놨고 낮에는 할 거 없고 커피 마시고 푹 쉬면서 <laughs> 나중에 저녁에 카메라 켜겠습니다. 방금 샤워를 했는데 와, 벌써부터 땀이 난다. 일단은 택시를 부르자. 도요타 알티스, 요금은 120밧. พี่ ตอนนี้ผมจะไปเกาหลีที่ไปเที่ยวเกาหลี ครับ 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ครับ เจอกันอาทิตย์หน้าครับ ครับ 혹시 저건가?
ไปเที่ยวเกาหลี โอเคเดินทางปลอดภัยนะครับ โชคดีครับผมสวัสดี โอเคบ๊ายบาย
번호가 9324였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한데. 맞네. 9324. 우차, 요거를 넣고. สวัสดีครับ
Sorry, where you from?
คนเกาหลีครับ
เอาคนเกาหลี 안녕하세요.
아, 앞에는 일본 남자분이고 태국 여자 기사분인데 뭔가 문제가 있나?
잠시만.
번역기로 엄청나게 대화하신다. เมื่อกี้ผู้ชายประเทศไหนครับ 아, ประเทศจีน
ประเทศจีน คุณพูดจีนได้ไหมคะ
ไม่ได้ครับผมเป็นคนเกาหลี ใช่ครับ ผมคิดว่าคุณพูดเกาหลีเก่งมากนะครับก็เรียนนานแค่ไหนครับ
คนเกาหลี ไทยเก่งจัง ไม่ได้เรียนทุกวันค่ะ
ไม่ได้เรียนทุกวัน
เรียนจากลูกค้าค่ะ เรียนจากลูกค้า ใช่
어? เรียนจากลูกค้า โอ้ลูกค้าคนเกาหลีเยอะไหมครับ โอ้ 그렇구나.
เยอะค่ะ
ลูกค้าคนเกาหลีโอเคไหมครับนิสัยดีไหมครับ
นิสัยดีค่ะ
<laughs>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겠지. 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
20จ้ะ
ครับ 후야. 이거 예약했던 건데 아마 바꿔야 될 거야. นี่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버스 출발까지는 한 3, 40분 남았어요. 이렇게 꼭 집을 나오고 나면 뭔가 허전하단 말이야. 분명히 이번에도 뭔가 빠졌을 거야. 근데 뭐 괜찮습니다. 여권은 확실하게 챙겼거든. 그것만 있으면 되지. 수완나품 가는 버스, 제가 탈 버스 이제 짐 싣기 시작해요.
이렇게 가방이랑 표를 드리면 돼. 차에 올라탑니다. 시트 넘버는 안 적혀있네. 자유석인갑다. 제일 뒷자리 앞에 여기다가 앉으면 되겠다. 근데 원래 이랬나? 여기 사이 간격이 너무 좁은데? 한 번도 버스 타면서 그런 적이 없었는데 요번에는 들어오면서 진짜 많이 부딪혔어요. 이 버스가 유독 좁은 건가? 어쨌든 1시간 반 정도 달려가야 됩니다. 수완나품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 9시 42분, 정확히 8시 1분에 출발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1시간 41분 걸렸지. 요거 내 거 같은데? 방콕에 지금 비가 내리거든요. 만약에 비가 안 왔으면 한 5분 10분은 단축했을 텐데 뭐 소요 시간은 그렇습니다. 뭐 딱히 중요한 건 아니죠. 보자, 11시 30분. 보자, 몇 번이냐. 부산 가는 진에어 P네. 공항에는 사람이 많은데 파타야엔 사람이 별로 없던데. สวัสดีครับ นี่ครับ ครับ ขอที่นั่งหน้าต่างครับ แต่ไม่มีกระจกใช่ไหมครับ โอเคครับ ที่นี่ก็ได้ครับ ครับ ครับ
ผู้ชายได้ ไม่มี แต่ว่าเอนไม่ได้นะคะ แต่กระเป๋าที่โหลดไปหนึ่งใบ นะคะส่วนนี้เป็นเวลารีบขึ้นเครื่อง gate แล้วก็ที่นั่งนะคะ gate จะปิด 10 นาทีก่อนเวลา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원래 이렇게 공항에 들어오면은 줄 서서 기다려야 되지 않나? 저 들어오자마자 바로 표 예매했습니다. 아, 예매가 아니고 티켓팅. 그러니까 한 번도 대기를 안 했어. 부산 사람들 태국 좀 오셔야겠는데? 이거 너무 부진한데? 자, 바로 들어가 보자. 이건가? 오케이. 이제 여기 올라오면 짐검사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촬영이 안 돼. 카메라는 짐검사 끝나고 켜겠습니다. 짐검사 잘 끝냈고 이제 immigration 갑니다. 여기도 촬영 안 되는 것 똑같기 때문에 다시 카메라 켤게요. 짐검사도 그렇고 요 immigration도 그렇고 한 번을 안 기다렸거든요. 시스템이 이제 좋아져서 이렇게 빨리빨리 통과가 돼서 안 기다리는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한 번도 안 기다리고 바로 free pass. 아, 시간 너무 많이 남았는데 이건 내 예상이랑 너무 다른데. 내가 F5번이니까 어디냐? 부산 가는 진에어 제일 위에 있다. Gate open 요쪽이야? 크, 채널 까르띠에 명품들 좋구만. 프라다 매장도 있네. 야, 좋다 좋아. 여기 가방 완전 비싼 데 아니야. 막 1,000만 원씩 2,000만 원씩 하는 거 가방 한 개. 멋있어 멋있어. 저는 다음에 <laughs> 돈 벌어서 사겠습니다. 지금은 패스. 형님 담배나 좀 사갈까? 형님이 담배를 더니를 피우거든. มีสองอย่างเหรอครับ 와, 960밧. 오, 아, ครับ, 오케이, ครับ. 현재 태국 환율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냥 한국에서 사피는 게 훨씬 더 낫겠다. 근데 요 면세점 안에도 버거킹이 있나? 공항 안에 버거킹이 상당히 비싸거든요. 근데 저는 꼭 먹었어요. 국제선을 탈 때는. 있다. 먹을 만한 게 땡기는 게 1번 먹으면 되겠다. 와, 콜라랑 프렌치 후라이 오면 플러스 180바트네. 아이고, 난 프렌치 후라이 안 먹으니까 패스하자. สวัสดีครับ เอาอันนี้ครับ แล้วก็อันนี้ด้วยครับ โค้กเซโร่ 355바트. 살짝 좀 비싼 감은 있죠. 그래도 제가 국제선 탈 때 꼭 이렇게 하는 의식 중에 한 개입니다. 버거킹인데 와, 맥주 큰 거 한 개 195바트에 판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맥주 캔 한 개에 195바트. 와, 실화가. 그리고 버거킹이 이렇게 햄버거가 작았나? 주먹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 와, 그림이라. 아, 저 그림 진짜 맛있게 보이더만. 아. <laughs> 맛은 뻑뻑하네. 사람마다 뭐 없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사람마다 공항에서 하는 루틴이 있을 거거든. 저는 그 중에 한 개가 버거킹에서 햄버거 먹고 비행기 타는 겁니다. 오, F5. 와, 저거 제일 끝이네. สวัสดีครับ. 오, 모자이크 하기 어려워서 순식간에 휙 지나갔는데 사람들 거의 없죠. 이거 왜 그러지? 진짜 부산 분들 힘내셔야겠는데? 사람이 생각보다 작년보다 사람이 너무 많이 줄었네. 제가 좀 일찍 온 건 맞지만 그래도 너무 줄었는데? 지금 탑승 시간이 다 됐는데요. 방송 나왔거든요. 비행기 시간 지연됐대요. 그리고 시간이 촉박해지니까 사람들 많네. 그래, 이거지. 그나저나 얼마나 지연되려나? 방송 나온다, 방송 나온다. 못 알아듣겠다. 오, 이제부터 탑승하네. สวัสดีครับ. 그래도 비행기는 다 채우겠다. 안녕하세요. 제 자리는 비상구 자리입니다. 그래서 자리가 엄청 넓어요. 근데 단점은 이 의자가 뒤로 안 제껴진대. 뭐, 난 상관없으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오, 부산 공기. 오, 선선해. 우리는 버스 타고 이동하나 보네.
마스크를 벗어주세요.
지문인식.
끝났네. 짐도 찾고 나갑니다. 아까 비행기에서 잠깐 내렸을 때 바람이 진짜 시원하던데 제대로 한번 느껴보자. 오, 바람 시원해 시원해. 태국에서 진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날씨였는데 여기는 나오자마자 엄청 시원하네. 너무 좋다. 태국이 이 정도 날씨면은 진짜 살만할 긴데 형님이 오기로 했는데 저기 오는 것 같네. 으쌰. 형님은 그럼 이제 내 떨 가지고 바로 일하러 가는 거가?
가야지.
<laughs> 욕 보내 내 때문에. 아무튼 저는 요렇게 부산에 잘 도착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칩니다. 한국에서는 별로 영상을 촬영할 일이 없을 것 같고 제가 다시 일주일간 쉬고 태국으로 돌아갈 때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일주일 뒤에 뵙겠습니다.
파타야, 파타야.